안녕하세요. 오늘 이마트에 가서 다이어트 식품을 샀답니다. 식품이 아니지요. 먹을 거예요. 함정이 있답니다. 그건 바로 푸딩! 푸딩 함정이에요. 왜냐면 이걸 왜 샀냐면 이게 원래 거의 2,000원인데 940원에 파는 거 있죠? 반값에. 그래서 푸딩을 샀답니다.
사랑비가 내려와.
이것을 수정이랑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요구르트 아몬드. 처음 먹어보는데요. 원래 말이에요. <laughs> 그 허니버터 아몬드랑 와사비 아몬드 살라 그랬는데 신기해서 한번 사봤어요. 뜯자마자 요구르트 냄새 나요. 요구르트 젤리 냄새.
어, 요구르트 젤리 냄새. 딸기 맛.
맞죠? 먹어보시지다. 음? 무슨 맛이지?
응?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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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뭔가 먹어본 맛인데? 수정이 옆에서 토하려고 그래. <laughs>
전 솔직합니다. 저는 응, 응.
나 괜찮은데? 나 맛있는데?
딸기 맛이야 이거?
요구르트 맛. 나 맛있는데?
맛있어?
응.
호불호가 다 갈리나 봐요.
좀 맛있어요. 달고, 달고, 달고. 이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어, 진짜? 뭐지 이게? 손이 가네.
이거 어디서 많이 진짜 먹어본 맛이야. 과자 중에 이런 맛이 있었는데?
딸기 맛이 나. 뭐야?
그냥 요구르트인데? 아, 맛있어. 나는 맛있어. 근데 먹어본 맛인데 기억이 안 나요. 무슨 맛이지?
한 번 더 먹으면 알 것 같아.
웨하스? 딸기 웨하스? 뭔가 딸기 웨하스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뭐였지?
새콤달콤한 요구르트 아몬드. 전 맛있습니다.
저는 별로입니다.
수정이 별로라네요. 그 다음 콘시리얼바 노브랜드예요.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옛날에 제가 한번 사 먹어본 적이 있는 건데요. 그 옥수수 맛이 나요. 약간 옥수수 맛이 나서 전 맛있어요. 먹어보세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맛있죠? 쫀득쫀득하지 않아요?
그거 같아요.
옥수수 맛이에요.
응, 콘프라이트. 로스트.
콘프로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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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맛있어.
이거 맛있어요. 약간 느낌이 쫀득쫀득하고 부드러워서 안 딱딱해요. 콘프로스트 맛.
맛있다.
맛있습니다. 추천합니다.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들어가 있어요. 여기 들어간 건 호박씨, 캐슈넛, 블루베리, 아몬드 등등등. 잘 드시네요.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그럼 안녕.